심바 벌써 일어나 있었어? 심바 안녕. 안 추웠어? 엄청 추운 날인데. 보라 보러 가자. 보라야, 보라야, 어, 보라야. 자, 야, 똥, 어, 똥 밟아, 똥 밟아, 잠깐만. 아, 이쪽으로 가자. 아, 똥 좋아, 똥 좋아. 어, 잠깐만. 어, 화장실 청소 좀 하고. 보라야, 잠깐만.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아우, 어지러워. 어. 아이고, 많이 발전했다. 어? 자, 청소 좀 하고 잠깐만 기다려. 보라야, 화장실 청소 다 했고, 심바, 우리 심바 이리 와봐. 심바, 심바 들어가자. 심바. 자, 들어가. 보라한테 들어가. 그렇지. 어, 보라하고 놀아. 아유, 보라 좋아한다. 어, 저리 가서 놀아. 심바야, 나갈 생각하지 말고. 응, 저리 가서 놀아. 자, 보라. 보라 물고 갔어. 어, 보라 물었어. 어. 어, 물고기 훈련 할 수 있겠는데, 보라가. 어. 네, 물고 있잖아요. 그쵸? 어, 심바도 골프공을 던지면 가서 물고 와요. 보라도 훈련시킬 수 있겠는데, 예. 아, 잘 노네. 이젠 개껌이 아니라 골프공이야? 같이 무네, 또. 배운다니까요. 그래서 개가 이게 같이 있으면 배워요. 아, 오늘 보라 장난감이 하나 또 생겼네. <laughs> 어, 보라 왔어. 어. 입에서 떨어졌어, 보라야. 어, 어. 당돌해요, 보라가. 네, 당돌해. 어, 심바가 유월 십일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팔 개월하고 이제 구 개월 차 돼가네. 어, 구 개월 차 되어 가는데, 구 개월 차 치고는 어, 굉장히 되게 큰 편입니다. 어, 보라가, 아, 심바가 저 보라 나이 정도 됐을 때 이 정도 에너지가 넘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보라는 어, 좀 에너지가 많이 넘치는 것 같아요, 걔가. 아, 되게 그, 그리고 처음에 정말 여섯 마리인 줄 알았는데 그 나중에 그 한 마리가 겨나올 때 그게 보라였는데, 어, 그게 되게 소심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지금 되게 명랑하고요. 개가 밝아요. 개도 이렇게 표정이 있어요. 우울한 개가 있고, <laughs> 좀 넘어질 뻔했어. 우울한 개가 있고, 음, 되게 밝은 개가 있어요. 어, 되게 밝아요, 보라가. 어, 그리고 또 날라도 되게 밝아요. 어, 그래서 우울한 개보다는 밝은 개들이 훨씬 더 성격이 좋습니다. 심바, 너 평소에 안 물다가 또, 심바, 이리 와봐. 어, 싫어? 아우, 아, 점점 대가리가, 아니, 머리가 커질수록 말을 안 듣네. <laughs> 또 골프공 싸움이 또 생겼네요. 음, 네, 보라가 공을 좋아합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에, 에, 훈련시키기가 좋아요. 그리고 저런 거 잘 가지고 노는 애들이 또, 어, 재밌어요. 음, 저런 거 던져줘도 반응이 없는 개들보다, 아, 저렇게 반응 좋은 개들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기울어져 있어요, 지금 이 바닥이. 그래서 공을 뭐 자의반 타의반 떨어뜨리더라도 굴러가잖아요. 그러면 자꾸, 어, 얘가 그 움직임에 대해서, 예, 반응을 보이고 좋아하죠. 네, 저런 식으로 이제 움직임에 대해서 반응이 좋다는 건, 이리 와 보라야. <laughs> 아이, 가려워. 여기가 가렵구나. <laughs> 이제 사냥할 때 되게 좋은 반응으로 볼 수 있어요. 어, 앞다리를 물었어. 야, 정말 잘 논다 우리 보라. 오늘은 추워서 문을 닫고 갈 겁니다. 뒷다리를 물었어요. 착한 심바. <laughs> 참 저렴하게 잘 논다. 씹던 껌으로 놀고 골프공으로 놀고. 야, 참 잘 논다.
심바 조금 더 놀아줘. 나가지 말고 조금만 더 놀아줘. 어, 아이, 착해라. 아, 보라 집요하다. <laughs> 바빠 바빠. 심바야 나가지 말고 조금만 더 놀아주면 안 돼? 심바야 조금만 더 놀아줘. 어? 아우 힘, 아우 힘도 좋아. 자, 조금만 더 놀아줘. 아니 심바 조금만 더 놀아줘. 절로 가. 아우 귀찮아, 아우 귀찮아 막 이러는 것 같아. 잠깐 심바, 잠깐 소리 나는 인형을 한번 줘볼까? 잠깐만 심바야, 심바야, 이, 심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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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 아니 심바, 심바 이거 물어봐. 자. 아이 또 이건 싫어하네. 심바 나가지 마라. 일로 와. 보라야. <laughs> 야! 아, 아침에 참 화장실을 보내고 드렸어야 되는데 저기다 싸네. 아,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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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그 넘치지 않게 이리와. 아, 흐른다. 아, 되게 많이 싸요 쟨 또. 아, 미안해. 화장실 갔다가 일로 집어넣었어야 되는데. 으, 오줌 냄새. 아, 저거 청소하고 놀아야지. 저 또 범벅이 되면 뽀뽀도 못해요. 제가 더러워서. 야, 무슨 요각으로 하나 가득 싼 것 같아, 심바야.
어, 지금 얘는 뭐냐면, 어, 지금 이제 보내다 나가, 나가고 싶다 이거예요. 이제 저한테만 이렇게 관심을 보이는 거, 나가고 싶다. 너는 꼬리를 물어라. 보내주세요. 지금 저한테 자꾸 붙어서 보내주세요 이거야. 심바야, 보내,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 웃어봐. 웃어봐. 웃으면 보내줄게. 보라랑 조금 더 놀면 안 돼? 심바야, 지금, 지금 보내주세요 해. 얘는 지금 보내주세요. 야, 너 저리 가. 그래서 보내주세요. 나가고 싶어요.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아이, 깜짝이야. 아유, 이거 한번 물어봐. <coughs> 심바 조금만 더 놀아줘. 보라고. 어? 조금만 더 놀아줘. 나가고 싶어요 지금. 보내주세요. 이거야 지금. 이 표정이 보내주세요. 하나 재밌어서 보내기가 싫다. 내보내주세요. 아우, 어지러워. 자, 가. 나가. 나가, 심바. 어, 똥 싸고 와, 가서. 아이, 보라야. 오빠가 갔어. 에이, 더러운 자식. 자, 자, 어, 주세요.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자, 보라, 또 가. 이제 이게 공을 물기 좋아하면, 어, 가져와라는 훈련은, 보라 이리 와. 보라 이리 와봐. 목줄을 매서, 어, 공을 던졌을 때 물잖아요. 그럼 목줄을 살살 잡아당겨서, 예, 가져와 그러면서 살살 잡아당겨서 왔을 때 공을 뺏고 간식을 주고 칭찬해주고, 또 목줄 범위 내에 던져서 얘가 물면 또 잡아당겨서, 아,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 점점점 나중에, 예, 거리가 길어지고 또 목줄 없이도 그렇게 하게 됩니다. 심바는 저기 그 <clears throat> 제가 키우던 망고 수박이었나? 아, 무슨 과일이 하나 떨어졌어요. 근데 그거를 던지니까 물고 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목줄 없이, 아, 얘는, 아, 물고 오는 훈련을 시켰던 것 같아요. 우리 심바는. 보라야, 보라야, 우리 뽀뽀 한 번 안 했네? <laughs> 싫다는 표정 같아요. 아유, 어제는 뽀뽀하는데 혀를 집어넣어, 얘가. 아, 참. 어우, 지금 온 사방이 오줌 냄새로 가득 찼습니다. 문을 열어놓으면 좀 추운데. 아이, 심바. 뭐 내 잘못이죠. 제가 심바 화장실 갔다 오게 한 다음에 집어넣었어야 되는데.
한 요강단지 하나 가득 싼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이 쌌는지. 공을 지금 품었어, 제가. 오늘은 공 가지고 놀 것 같은데요. 보라야, 보라야. 이게 여기서 이게 부르면 꼬리치고 와야 되는데 아직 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지 아쉬울 때만 꼬리쳐요, 제가. 어, 그런 거 보면 조금 이제 더, 조금만 더, 예, 일로 와. 조금만 더 이제 그 저하고 좀 더 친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공 가지고 놀 것 같아요. <laughs> 어, 뽀뽀 한번 할까? 네, 뽀뽀 한번 해야죠. 아, 안 할 수 없죠. 그래야 더 친해지니까. 아우, 오줌 냄새. 아우. 보라야, 뽀뽀해야지. 보라야, 뽀뽀해야지. 보라, 뽀뽀해야지. 여기 뽀뽀. 아! <laughs> 뽀뽀. 아우. 아, 눈 아파. 보라야, 아우. 아우, 심바한테 이렇게 하는구나, 너가. 어? 보라, 뽀뽀. 어? 아파. 아파. 아. 아, 너 왜 그러냐. 완전 그냥 진짜 왈가닥이야, 너. 와. 아, 왈가닥이야, 진짜. 아휴. 아휴, 한번 씻어야 되겠다, 그치? 야, 어떻게 이렇게 왈가닥이냐, 어? 아이고, 참. 자, 뽀뽀! 응, 응. 자, 이거 먹어. 응. 응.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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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안경 쓰고 와야 되겠다. 어, 먹어, 먹어. 알았어, 알았어. 먹어. 어, 어. 자, 다 먹었어. 자, 응, 하나, 뽀뽀. 응, 어. 배 뒤집었어? 어. 복종? 그래. 어? 응. 배 뒤집고 먹어? 누워서. <laughs> 음, 음, 뭐, 야, 보라 뽀뽀, 아니, 뽀뽀. 음. 아이고. 잠깐만, 어디 갔어? 보라 뽀뽀. 음. 어. 아유, 침을 어디다 뱉으냐?
자, 뽀뽀. 뭐. <laughs> 아, 너 점점 침을 많이 발라, 왜? 어? 다시. 뽀뽀. 어. 더 줘야지. 아이, 참. 우리 보라 너무 이뻐서 더 줘야지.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알았어, 기다려봐. 제 침을 잔뜩 묻혀서, 자, 어, 어, 이렇게 줘야, 예, 제 냄새를 더, 좀 더럽지만, 예, 좀 더 많이 기억을 합니다. 뽀뽀, 보라야, 뽀뽀, 음, 어, 뽀뽀, 어, 아, 다음부터 간식이 좀 더 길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거의, 뽀뽀, 어, 어, 발 쓰지 말고, 음, 어, 입술을 물었어, 얘가. 자, 간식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응? 자, 이거 하나만 더 여기 들어가서 먹어. 자, 보라야. 자, 여기 집어넣어서. 방 안에 있어, 방 안에 있어, 방 안에 있어, 방, 방에 있어. 그리고 이런 거 자꾸 좀 끄집어내지 좀 마. 응? 자, 비켜봐. 아이, 가만 있어봐, 비켜봐. 비켜봐. 아유. 어, 그래. 자, 이거, 이거, 이거 있어. 자, 먹어. 음. 야, 너무 세게 밀었나? 물이 얼었어. 아이고. 물이 얼었어. 어, 살아준다, 다행이야. 자, 보라야, 오늘은 이 공 가지고 놀아. 알았지? 어, 얼른 먹어, 먹고. 자, 일 갔다 올 테니까 놀고 있어. 보라야, 보라야, 보라 뽀뽀, 이리 와봐. 보라 이리 와봐. 아, 먹을 땐 또 안 오네. 보라야, 이리 와봐. 자, 다 먹으면 올 거야. 보세요.
보라 뽀뽀. 보라. 보라야. 보라야 뽀뽀. 이리 와. 어, 뽀뽀 뽀뽀. 응, 그렇지. <laughs> 공 가지고 놀아. 이따 저녁에 보자. 공 가지고 놀아. 그래. 어. 심바가 오줌 싸는 곳 냄새 맡고 가는 거야. 아, 저 자식 너무 많이 싸놨네. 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아, 내 실수야. 저녁에 보자. 껌 먹어. 이거 먹다가, 자, 오리고기만 먹어. 또 이따가 심바 또 먹, 어, 먹게. 어, 일 갔다 올게 있어.